안녕하세요. 인천 디자인 서포터즈 십이 기 이수빈, 오원석입니다. 디자인 지원센터의 중소기업 디자인 갤러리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중소기업 디자인 갤러리는 디자인 지원센터 지원사업 우수 결과물을 전시 및 방문객분들께 홍보하기 위하여 마련된 공간입니다. 디자인 지원센터의 지원사업 수혜기업 중 매년 우수 사례 대상으로 전시 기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디자인 갤러리 올해 신규 전시 품목 중 세 가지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첫 번째, 야무진 형제의 도어스토퍼입니다. 야무진 형제의 도어스토퍼는 인천디자인지원센터에서 시제품 개발 지원 사업에 참여하여 이천이백칠십삼만 팔천사백 원을 지원받아 개발된 제품으로 현관문 및 방문 도어스토퍼로 디퓨저 방향 효과와 현관문 설치 시 원터치 원복 기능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타 제품과는 다르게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 눈에 거슬리지 않고 설치가 쉽고 부착 부위에 흔적이 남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필요한 경우 디퓨저 방향 및 모기 기피제 등의 기능을 추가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실제로 사용해보니 디자인도 예쁘고 설치도 쉬운 데다가 현관에 들어올 때 좋은 냄새도 나 기분까지 좋아지더라고요. 현재 와디즈 펀딩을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요. 인천디자인지원센터와 함께 탄생한 고급스러운 도어스토퍼 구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로 소개할 브랜드는 소원농장입니다. 소원농장은 건강하게 키운 닭이 낳은 동물복지 계란 기업입니다. 소원농장은 산란계를 철창에 가두지 않고 키우는 케이지 프리를 실천하고 있는 농장으로 동물복지 농장을 더욱 확대하여 신선하고 맛있는 최고 품질의 계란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소원농장의 브랜드 디자인을 리뉴얼하였습니다. 소원농장은 인천디자인지원센터에서 디자인 개발 지원 사업 시각 분야에 참여하여 천만 원을 지원받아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개발하였습니다. 소원농장은 기존 두 가지 로고를 혼용하며 브랜드 이미지가 다소 약한 부분이 있었는데요. 이러한 상황을 해결하고 케이지프리라는 소원농장만의 가치와 비전을 더욱 부각시키면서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기업 브랜드가 필요했습니다. 따라서 한층 더 성장한 소원농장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기업이라는 것을 전달하기 위한 디자인을 진행하였습니다. 전체 틀 모양은 소원의 시옷과 이응의 형태를 합하여 표현하였고 W를 기업과 소비자가 맞잡은 손으로 표현하여 신뢰를 전달합니다. 안전한 먹거리, 믿을 수 있는 기업 소원농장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흥신금속공업의 캠핑 라디에이터입니다. 캠핑 라디에이터는 인천디자인지원센터에서 디자인 개발 지원 사업 사용자 경험 중심 분야에 참여하여 천팔백만 원을 지원받아 개발된 제품으로 흥신금속공업의 캠핑용 라디에이터는 히터 바람이나 화염에 의한 가열 방식이 아닌 기계 내부의 오일을 가열하여 열을 발사, 주변 공기를 따뜻하게 하여 난방하는 간접 방식의 난방기입니다. 무소, 무취, 무화염의 안전한 난방기입니다. 안전한 난방기로 다양한 장소에서 최적의 난방을 느껴볼 수 있는 제품인데요.
자체적인 디자인 개발 및 적극적인 사용자 경험 조사를 통하여 실제로 제품을 소비하는 소비자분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하여 소비자의 입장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된 제품입니다. 홈이 얕았던 손잡이 부분을 상단 부분으로 위치하여 사용성, 편의성, 시인성을 향상시키고 선호도가 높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디자인을 변경해 주었습니다. 이러한 개발 지원으로 디자인이 개선된 뒤 연간 오천 대 수준이었던 판매량은 이천이십이 년 예상 출고건이 약 일 점 오만 대에 이를 정도로 성장하게 되었고 매출 상승 및 국산 제품 점유율 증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제품의 tone and manner를 고려하여 고급스러움을 표현하여 전면부 브랜드명을 부각해 주었고 버튼 또한 디자인에 적합한 엘이디 버튼으로 변경하여 사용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자동성 당김 기능을 전면부 배치하고 부각시켜 기능성을 높였습니다. 이렇듯 디자인 개발을 통해 다른 라디에이터 제품들과 다르게 고급스럽고 견고한 디자인, 깔끔한 코드 수납이 가능한 제품으로 색상 또한 선택이 가능해 타사 제품과는 다른 라디에이터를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사용해보니 디자인도 귀엽고 전선 보관 기능이 있어 사용하기도 편리하고 밖에 가지고 다니기도 좋았습니다. 저희 디자인 지원센터는 중소기업 여러분들을 대상으로 제품, 시각, 포장, 멀티 등 디자인 개발 지원 사업을 통한 디자인 개발 결과물 도출을 도와드리고 금형, 워킹 목업 제작 등 제품 양산화를 지원해드립니다. 또한 굿디자인 출품 비용 지원과 국내외 전시 참가 지원, 그리고 이 중소기업 디자인 갤러리처럼 개발 결과물에 대한 마케팅에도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인천 디자인 서포터즈 십이 기 이수빈, 오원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